어, 고마워요. 다행이다. 뭔가 Light Up the Sky 불러드리고 싶었는데 뭔가 무지갯빛 이렇게 등장하고 싶어서 뭔가 이런 무지갯빛 컬러들의 엠지 컷을 볼 수 있죠. 그러니까 저는 이 많은 사진 중에 딱 한두 개만 올렸던 거고 진짜 공들여서 찍기는 해요. 저기 우리 가영씨 보이네요. 고마워요, 가영씨. 지금 벽 보고 숨쉬네요. 근데 네, 열심히 찍어봤습니다. 이런 사진도 많은데 여기는 또 우리 위위 아틀리에 원장님 사진도 있고 오늘 위위도 와주셨어요. 어, 나 오늘 어, 저기 있네요. 우리 뭐 다, 모두가 있네요, 저기. 어쨌든 이런 사진들이 많은데 Here for You에서만 볼 수 있는 Next. 어, 맞아요. 이 사진은 맞아요. 거기 있었어요? 역시. It was good. 그날 너무 재밌었어요. 하지만 오늘은 더 재밌게 해드릴게요. 네, 음, 가장 최근에 했던 방콕 공연인데요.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오늘도 그렇지만 공연할 때는 아침부터 진짜 집에 들어가서 사진 고르는 순간까지 저는 뭔가 공연을 하고 있는 책임감을 늘 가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오늘만 예외. 오늘은 삼겹살에 소주 갑시다. 서울이니까. 네, 이렇게 미공개 사진 저도 함께 봤습니다. 열심히 찍겠습니다. 그래도 저 요즘에 인스타그램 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어, 인스타그램도 중요하지만.